네, 유튜브 형님들 반갑습니다. 위고 9월 27일 오후 경기 분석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 한 번씩 해주시고요. 제가 영상이 업로드 되지 않을 때는 제 커뮤니티 확인하시면 됩니다. 제 커뮤니티 확인하시면 MLB, 국내 경기, 일본 경기 다 올라가니까요. 구독하시고 커뮤니티 확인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좋아요가 30개가 되면 제가 가져가는 주력 경기 한 경기씩 알려드리니까요. 영상 보시는 분들은 꼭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어제 오후 경기 아쉬웠습니다. 어제 오후 경기 이제 주력이 SSG 승 롯데 역배였는데 롯데가 이제 마지막까지 추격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지만 1-4 만루에서 그걸 동점을 못 만들더라고요. 그래서 살짝 아쉬워서 이제 6연승이 마무리가 됐는데 다시 한번 연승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 삼성화재 대 현대캐피탈 배구 컵대회 4강전입니다. 삼성화재와 현대캐피탈 전체적으로 경기를 배구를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전체적인 선수의 depth나 그리고 외국인 선수의 기량 차이, 그리고 전체적인 부분이 저는 현대캐피탈이 앞선다라고 생각하고요. 전체적인 리그였으면 현대캐피탈 마인승까지도 봤을 경기지만 컵대회라는 점, 컵대회는 잘하다가도 주전들을 이제 2세트를 현대캐피탈이 예를 들어 2세트를 먼저 2대 0으로 가져가는 그런 상황이더라도 3세트에 또 주전들의 휴식을 주면서 또 다른 패턴을 기용하면서 또 실험을 해볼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이 경기는 그냥 현대캐피탈 승만 안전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요미우리 대 주니치입니다. 요미우리 선발은 이노우에가 나오고요. 주니치 선발은 우메츠가 나옵니다. 이노우에는 이번 시즌 주니치전에서 굉장히 강했습니다. 최근 경기들도 나쁘지 않았고요. 주니치전에서 3경기 등판해서 3번 다 퀄리스타트 피칭 3승 0패 ERA 0.89로 주니치전에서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이노우에고요. 그리고 도쿄돔 성적도 10경기 등판해서 ERA 3점대로 나쁘지 않은 준수한 성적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노우에는 오늘도 저는 호투할 가능성은 높다라고 생각하고요. 주니치의 선발 우메츠가 오랜만에 등판합니다. 8월 12일 이후로 거의 이제 한 달 조금 넘게 있다가 이제 등판을 하는데 우메츠는 결국에는 이제 몸 상태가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 큰 수술도 이제 받고 와서 풀타임 시즌을 이제 이번에 첫 시즌을 가져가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기대는 되지 않고요. 하지만 요미우리 상대로는 이번 시즌 나쁘진 않았습니다. 두 경기 등판해서 한 번의 퀄리스타트 피칭 1승 1패 ERA 1.59로 요미전에서 그렇게 나쁘지 않은 성적을 보여준 우메츠이기 때문에, 그리고 또 오랜만에 등판을 한다라는 점, 그런 점을 봤을 때는 어느 정도 5, 6이닝 정도는 제 역할은 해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결국에 점수를 조금 더 뽑을 수 있는 팀은 저는 요미우리라고 생각합니다. 요미우리 승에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히로시마 대 한신입니다. 히로시마 선발은 오세라가 나오고요. 한신 선발은 오타케가 나옵니다. 오세라도 시즌 초반에 굉장히 좋았던 경기와는 다르게 최근에는 조금 고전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최근 3경기가 3실점, 4실점, 4실점, 대량 실점을 계속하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오늘도 한신 상대로는 쉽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번 시즌 한신 상대로는 6경기 등판에서 3번의 퀄리티 스타트 피칭, 2승 1패, ERA 2점대를 기록하고 있는 모습이고, 시즌 초반에는 굉장히 좋았지만 9월달, 8월달이 너무 좋지 않으면서 한신에게도 대량 실점을 하고 있는 오세라입니다. 반면에 오타케는 최근에 야쿠르트전에서도 좋은 경기력을 보여줬고 이번 시즌 히로시마전에서 극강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5경기 등판에서 4번의 퀄리티 스타트 피칭, 3승 1패, ERA 1.93을 기록하고 있고요. 거기다가 이 고시엔 성적도 좋은 오타케지만 이 마쓰다 스타디움 히로시마의 원정에서는 더욱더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오타케이기 때문에 저는 최근에 히로시마가 안타를 많이 치고 많이 나가고 있지만 결국에는 거기서 득점을 만들어내준 득점권 타율이 너무 좋지 않은 히로시마이기 때문에 저는 그래도 큰 거 한 방을 노릴 수 있는 한신의 타격이 저는 조금 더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이 경기는 한신 일반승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오늘 국내 경기는 3경기가 있는데 빠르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동기부여가 있는 팀들은 KT밖에 없고요. 한화나 기아나 다 이제 시즌이 끝났고 롯데, NC도 다 시즌이 끝난 팀들인데 한화 기아 경기는 오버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아 역배나 프렌 쪽도 보고 싶긴 한데 와이스가 최근에 흔들리고 있고 황동하도 지금 이제 한국 시리즈에 가서 한 경기라도 제대로 던지고 싶으면 오늘 경기에서 잘 던져야 이제 믿고 팀이 써줄 수 있기 때문에 황동하 입장에서는 어느 정도 동기부여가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김도영이 이제 또 40, 40을 하느냐 못하느냐 이제 그런 동기부여 빼고는 팀적인 동기부여는 없습니다. 양팀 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오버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이스도 최근에 크게 흔들리고 있는 상황이고 황동하도 한화 타선이 충분히 공략을 할 수 있는 그런 팀이기 때문에 이 경기는 승패 빼고 오버만 보도록 하겠고요. 승패를 저는 굳이 본다면 기아 역배 프렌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롯데 대 NC입니다. 롯데 선발은 한현희가 나오고요. NC 선발은 임상현이 나옵니다. 이 경기도 양팀 다 동기부여가 크게 없는 팀이고요. 한현희는 NC 상대로 이번 시즌 좋긴 했는데 그래서 저는 롯데가 홈이기도 하고 이 경기는 롯데 승 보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임상현이나 한현희나 양팀 다 충분히 공략할 수 있는 그런 투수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경기는 롯데 승에 오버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KT 대 키움 경기는 KT가 무조건 잡아야죠. SSG가 지금 최근에 또 계속 NC를 또 2연전을 다 잡고 또 왔기 때문에 KT 입장에서는 다 잡아야 합니다. SSG가 이제 다 잡을 거를 예상을 하고 본인들도 이제 끝까지 다 잡아야 하는 경기이기 때문에 저는 이 경기는 뭐 쿠에바스와 전준표의 맞대결이라면 KT가 뭐 승리하는 데는 문제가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문제가 있으면 안 되죠. KT 입장에서는 오늘 꼭 이겨야 하는 경기이기 때문에 이 경기는 KT 승에 마엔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오늘 오후 경기 분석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최근에 뭐 연승 계속 이어가고 있었는데 뭐 어제 살짝 아쉬웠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